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제 액체괴물 만들어 볼 거고요. 이건 아까 전에 올렸던 거고 이거 만들 거예요. 이게 아이스마카롱님 출처고요. 제 거는 거의 다 아이스마카롱님이에요. 이게 잘 끊어지긴 하는데 엄청 탱글탱글하고 좋거든요. 조금 굳은 거거든요, 솔직히 이거. 근데 잘만 하면은 완전 탄탄한 그런 액체 될 수 있을 거예요. 아무튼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일단 준비물은 먼저 소개할 거예요. 소개할게요. 일단은 이건 그 이름이 뭐였지? 아이클레이인데 원하는 색상 준비하시고요. 엄마. 원하는 색상 준비하시고 물풀? 물풀은 좋은 풀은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소다입니다. 소다. 섞을 것, 물, 그런 통을 준비해 주세요. 일단은 여기다가 물을 원하는 만들 양만큼 넣어주시고요. 일단 예비용으로 휴지도 준비하시고, 그다음에 물풀을 물에 3분의 2 정도 넣어주셔야 하는데 많이 많이 들어가죠? 저는 이 정도만 넣어줄게요. 출처는 설명에다가 다 써놓을게요. 동영상에서 말 안 하고. 근데 동영상에서는 출처를 써놓는다고 설명에다가 써놓는다고 말은 다 할게요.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. 이거 항상 말하지만 별사탕 뚜껑, 별사탕 먹고 남은 그 통입니다. 이렇게 근데 좀 살짝, 살짝 딸려오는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다 쓰면 될 것 같아요. 넣고 올게요. 다 넣고 왔고요. 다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3분의 2 넣고 왔습니다. 3분의 2 정도 넣어주시고 옆에 있는 것도 이렇게 내려보내서 섞어줍니다. 그럼 좀 물풀 같이 되거든요. 물풀보단 살짝 묽은 그런 게 돼요. 이제 소다를 넣고 소다를 한 이 정도 한 꼬집 넣고 전 조금 많이 한 것 같아요. 그 물을 그다음 섞어줍니다. 그다음에 아이클레이를 한 요 정도 넣고 이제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이런 걸로 잘 으깨주시고요. 이렇게 섞는, 무작위로 이렇게 섞는 것보다는 이렇게 누르시면서 으깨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점점 으깨지면서 튀김물이 되거든요. 이거 풍선 점토기도 해요. 네. 점점 액체괴물이 되려고 하거든요, 지금. 이렇게. 아닌가? 계속 섞어주셔야 해요, 이거는. 점점 되려고 합니다, 지금. 이거, 클레이는 다 뜨거우면 좀 녹잖아요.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진짜. 짱. 이렇게 계속 섞어주세요. 이렇게 아이클레이가 만질 때 있으면 좀 안 좋잖아요. 그러니까 섞어도 으깨주시면서 딸려오다가 이렇게 멈추는 그런 정도가 돼요. 섞으면. 저는 영상 찍은 날에 영상 올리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오늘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그때 그 설명 보시면 날짜가 올라오거든요. 언제 올렸는지 그거 보시면 된 것 같아요. 오늘이라고 하고 내일 이런 말이 나오면은 그러면은 이제 설명 보시고 날짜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되게 탱글탱글해져요. 이게 정말 액체괴물 같더라고요. 한번 봤는데 저는 출처는 거의 아이스마카롱님이거든요. 제 출처는 별로 없어요. 있는 게 없어요. 별로. 아까 저번에 올렸던 그 전자레인지 쓰는 액체괴물.
그거 빼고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것도 솔직히 전자레인지만 쓰는 거지 제 추천은 별로. 어쨌든 <laughs> 제 시간 되게 많이 나오는 점이랑 잡담 되게 죄송한데 하다 보고 이게 많이 섞으니까 잡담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계속 섞고 편집하면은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자세히 모르고 섞는데 계속 섞기만 하면 지루하니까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근데 이거는 계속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하이클레이를 으깨주시면 되고요. 묻은 거는 이렇게 해주시고, 어머, 통에 묻은 것도 이런 식으로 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수제 액체괴물이 완성이 됐는데 이건 풍선 잘 부러지긴 하는데 지금 그거 빨대로 어떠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늘어나기도 잘 늘어나고요. 액체괴물 만들고 놓으실 때 이제 조심하셔야 해요. 바닥을. 머리카락이 간혹 붙을 수가 있어가지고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조심하세요. <laughs> 이게 액체괴물 담는 통이거든요. 지금 2개밖에 안 만들어가지고 이제 3개? 이제 많이 만들면은 소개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요 수제 액체괴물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